안녕하십니까, 아이엠아트랩 최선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단 이방인의 신재철입니다.
저희 인사가 이제 좀 합이 맞는 것 같습니다. 벌써 세 번째이기 때문에 어 이제 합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희곡 분석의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영상 이제 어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 남았죠?
네네. 아주 함축적으로 이제는 전화까지는 너무 좀 딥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서.
네네. 아, 아니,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을 하신 거니까요.
어, 그쵸, 그쵸. 네네.
그러면 나머지 육십이 퍼센트에 대해서 우리 신재철 연출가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아주 재밌는 영상 강의 어, 도와주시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는 남은 게 뭐냐면 희곡 분석에서 스토리, 캐릭터, 스타일 다 했잖아요.
네.
첫인상 정리 끝내고 나면 줄거리 정리랑 주제 도출을 해야 돼요.
네. 아, 네.
근데 또 이 주제 도출을 하려면 장면 분석과 인물 분석이 들어가야 돼요.
네. 아,
그러니까 나머지 네 개는 아까와는 다르게 진짜 이제 작가의 의도, 이 희곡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철저하게 파헤치는 거죠.
네네. 네네. 아,
자, 그래서 이제 줄거리 정리는 뭐냐면 쉽게 말해서 영화로 치면 뭐 시놉시스, 뭐 트리트먼트 정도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간략하게 두세 줄 정도로 이 작품의 이야기를 정리하는 거예요.
음, 네네. 네. 아,
그래서 우리 앞서 말한 로미오와 줄리엣이다.
예, 예.
그러면은 어 읽다 보니까 줄거리 자체가 어 뭐 몬테규가와 어 뭐 머큐쇼가의, 아 머큐쇼가 맞나?
네. 네.
몬테규 캐플릿가의 이 어 가문들의 어 가문들의 어떤 싸움이다 라고 정리하는 사람들이 있고, 누구는 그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 이야기다 라고 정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 캐플릿까지. 네. 음, 네. 네. 네.
그렇듯 간략하게 작품의 큰 줄기, 그 줄거리를 정리해 주는 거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줄거리도 중요하지만 이 줄거리를 통해서 주제를 도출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줄거리를 통해서 주제를 도출해야 되는.
예, 줄거리를 통해서.
네.
왜냐하면 저희가 소설을 볼 때도 그렇고요. 어떤 이야기든지 영화도 마찬가지인데 어떠한 인물의 어떠한 삶을 통해서 과연 우리 관객들로 하여금 뭘 느끼게 하고 어떻게 바라보고 규정하게끔 하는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럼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 사랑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뭔가 희생정신을 배우겠다, 아니면 지고지순한 사랑을 배우겠다, 아니면 비극적 사랑을 통해서 다툼이 얼마나 어, 무의미한 것인가, 가문 싸움이 얼마나 한 두 젊은 남녀 순수함을 파멸로 이끌었는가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자 라는 주제 도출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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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연출가들마다 스타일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나무를 보고 숲을 가는 경우가 있고요. 숲을 보고 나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줄거리랑 주제 도출을 먼저 하시는 연출 지망생들은 보통 이제 나무를 먼저 훑는, 아, 아 숲을 먼저 훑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거시적 관점이라고 하죠.
네네.
큰 그림을 먼저 보고 그 안, 네네, 그 안에 무슨 사철나무가 있는 건지 야자수가 있는 건지 대나무인지 소나무인지 세부적으로 파헤치는 스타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아니면 또 거꾸로 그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네네.
왜냐면 무슨 허준이 맥 짚듯이 명의가 딱 몸을 보고 딱 짚자마자 어, 당신은 감기입니다.
네, 그럼. 네네.
이게 쉽지 어려워요.
음, 바로 한 번에 파악할 수가 너무 어- 어렵죠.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그러다 보면은 아, 그럼 내가 줄거리 주제 도출해놨지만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 확신이 안 서니 큰 이야기보다도 장면을 먼저 분석을 해보겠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음, 네. 아,
그래서 이 장면 분석은 뭐냐면요. 이게 스토리가 큰 줄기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보통 희곡은 막, 장, 씬으로 나뉘어요. 근데 사실 장이랑 씬은 같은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서 씬에다가는 저희가 프렌치 씬이라고 일단 말을 붙여놓을게요.
네네.
이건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막은 무엇이냐? 정말 연극을 볼 때 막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보통 막을 변화한다고 했을 땐 시간과 공간과 인물의 등퇴장이 다 변하는 순간을 뜻해요.
네.
그래서 뭐 일 막 끝나고 이 막 끝나면 보통 뭐 육 개월 뒤, 일 년 뒤, 그리고 장소도 뭐 성내에서 뭐 황무지 이렇게 공간도 바뀌고, 그 다음에 인물들도 싹 다 바뀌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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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음, 네네.
근데 장 같은 경우는 조금 막에 비해서 작은 단위의 이야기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근데 보통 장이 잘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막이 없이, 그러니까 단막극 같은 경우에는 장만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바로 이제 프렌치 씬이라는 것을 나누게 됩니다.
어, 네네.
근데 뭐, 뭐 사 대 장막극이다, 뭐 안톤 체호코프의 사 대 장막극이다 해도 다 프렌치 씬이라는 걸 나누기 때문에 무조건 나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근데 여기서 프렌치 씬이 뭘까요?
프랑스.
오, <laughs> 네, 프랑스 씬. 그것도 맞고, 저희가 보통 제일 적절한 예로는 프렌치 키스.
아, 가벼운.
예. 예, 뭐, 그쵸. 아주 가벼운.
네네.
예, 뭐, 안 해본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네.
네, 하여튼 <laughs> 프렌치 키스를 예를 들어 보자면 아주 딥 키스의 반대말인 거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아주 가벼운 뽀뽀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까 막이 변한다는 거는 진짜 모든 시간의 흐름, 공간의 변화, 인물의 등퇴장 모든 게 다 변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키스로 치면 딥 키스죠.
네네.
너무 진하게 모든 게 막 변한 거예요.
네네.
근데 이 프렌치 씬은 어떤 이야기가 변하는 최소 단위의 사건을 토대로 이 장면을 나누는 거죠.
네. 네네네. 음,
이건 보통 이 공연, 이 희곡을 가지고 만드는 이제 창작자들이 공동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네. 어, 네.
근데 시험장에 들어가서도 보통 시험 문제가 이 프렌치 씬, 한, 한 씬이 나와요.
맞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분석하고 이 이야기의 전사와 어, 어, 후사를 써봐라라던가 막 이런 이야기 시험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나 장면 분석, 그 중에서도 프렌치 씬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씬을 나눌 때에는 아까는 뭐 거창한 게 없이 인물의 등퇴장을 통해서 나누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음.
왜일까요? 왜 공연에서는 인물의 등퇴장을 통해서 프렌치 사건을 나눌까요?
그래야 이렇게 막이 바뀌고 장이 바뀌고 그래서 그러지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막을 통해서도 변화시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도 변화시킬 수 있고, 어떤 공간의 변화를 통해서, 영화 같은 경우는 로케이션 변화라 그랬죠.
네.
로케이션.
어, 네네.
그 막 영화 뭐 베를린이다.
네.
그럼 베를린 가서 찍으면 사건이 변하죠.
네.
그쵸? 그런 것처럼. 근데 연극은 좀 한정된 극장이라는 공간에서 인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걸 통해서 사건을 전개시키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네네. 어, 네네.
그렇기 때문에 로케이션 변화라든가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은 드라마에서 많이 하죠.
네네.
장기전이니까. 근데 연극은 한두 시간 이내에 사건을 타이트하게 전개시켜야 되다 보니까 확실히 그 인물의 등퇴장을 통해서 씬을 나누게 된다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인물이 등퇴장한다 그래서 무조건 씬 나누면 안 돼요.
그렇죠.
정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인물이 나올 때 뭔가 이야기 보따리를 들고 나오느냐, 그리고 인물이 퇴장할 때 이야기를 하나 던지고 가느냐.
아, 음,
하나 예를 들어드리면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초중고 때 담임 선생님이 들어오면은 사건이 변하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학생 삼십 명 중에 사건이 변하진 않죠.
한 명이 나간다고? 네, 그쵸.
근데 그 한 명 나간 애가 만약에 주인공이면 사건이 변하겠죠.
아, 그럼요.
영화 친구에서 장동건처럼
네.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건달입니다 하고 나간다.
네네네.
그러면 사건이 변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인물의 등퇴장을 통해서 연극은 어, 씬을 나누고, 그러면 이 씬 안에서 어떤 씬의 목표라고 얘기할게요.
네.
이, 이 프렌치 씬 안에서의 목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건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이 사건의 목표는 이 씬별 이야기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작품의 주제는 사랑이다.
네.
근데 한 씬에서 그냥 간단하게 한 남자와 여자가 싸웠다.
네. 네.
이것도 이 장면에서의 목표인 거죠.
네.
어, 두, 젊은 두 남녀의 다툼. 이 정도도 사건이자 이 장면 안에서의 목표가 된다라는 거.
네. 네.
이렇게 프렌치 씬. 그래서 이 프렌치 씬에 대한 이해도는 안민수의 연극 연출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도가 높아지실 거예요.
네.
그래서 나중에 또 추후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장면 분석 하나만 더 얘기를.
나, 네네네.
네네, 왜냐면 요거까지만 빨리.
그럼, 네, 요거까지. 네네네.
이 장면에는요, 이 씬 안에는요, 인물, 그러니까 인물도 목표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걸 인물 분석 나가기 전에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게, 장면 안에서의 인물의 목표와 행동이 있고요.
네.
인물이 처음 이야기 시작부터 끝까지의 목표가 있어요.
아,
이건 다른 거예요. 인물 자체가 한 사건, 프렌치 씬 안에서 이루어야 될 목표와 행동이 있고요.
네. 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지금 내가 대학을 가야 돼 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로 봤을 때는 인물의 총목표, 핵심적 목표인 거죠.
어, 네네. 네네.
내가 연극영화과의 연출 전공으로 들어가야 되는 인물의 총목표라고 해요.
네네. 네.
근데 그러기 위해서 삼월부터 유월을 한 씬으로 봤을 때 이때는 나는 이 기간 안에는 희곡 분석을 이해해야만 돼.
음. 아, 네.
이거는 장면 안에서의 인물의 목표와 행동은 뭐냐?
아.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나는 아이엠 아트랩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어, 경험을 쌓아서 나중에 나란 사람의 인물의 총목표를 달성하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네. 네.
결국에는 아이엠 아트랩도 여러분들의 어떤 입시 목표와 전략을 위해서 이런 프렌치 씬에 대한 목표와 행동을 전략적으로 만들어주는 공간이 되겠죠.
그럼요.
네, 뭐 그렇게 생각하면 좀 이해가 되시나요?
맞습니다. 네, 어, 너무 잘 됩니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 이게 희곡 분석의 마지막일 줄 알았지만 여러분 아니었습니다.
네네.
그 마지막이 인물 분석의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바!
이, 뭐, 뭔 봐?
이바! <laughs>
<laughs>